천이백 미터 이세 루키 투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울트라 갤럭시와 십 번 모닝 프린스의 출발이 늦었고 이 번 천존챗이 안쪽에서 좋은 출발, 삼 번 백두보이와 바깥쪽에는 칠 번 마이웨이가 선두권 공략에 나섭니다. 삼 번 백두보이와 칠 번 마이웨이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으로 접어드는 칠 번 마이웨이 유승환 기수와 함께 안쪽 자리 선행을 잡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아르고공주와 삼 번 백두보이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외곽의 팔 번 넥스트 레벨이 삼 위까지 도약하는 가운데 안쪽 삼 번 백두보이를 위협하는 일 번 라스트 피치와 바깥쪽 구 번 파워풀 삭스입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칠 번 마이웨이가 지키고 있습니다. 일 마신 넘게 달아나 있는 칠 번 마이웨이와 바깥쪽 좁혀 나오는 팔 번 넥스트 레벨, 육 번 아르고공주와 외곽의 구 번 파워풀 삭스, 안쪽에는 일 번 라스트 피치와 삼 번 백두보이 격차 크지 않은 채로 직선주로 승부. 칠 번 마이웨이를 위협하는 뒷선의 발들입니다. 육 번 아르고공주가 바깥쪽 좁혀 나오고 안쪽에는 삼 번 백두보이와 일 번 라스트 피치가 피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칠 번 마이웨이 단독 선두 지켜나갑니다. 삼 마신차까지 벌려내는 칠 번 마이웨이 유승환 기수와 함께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칠 번 마이웨이 단독 선두에 이 위권 다툼 혼전이 가운데 안쪽 삼 번 백두보이와 육 번 아르고공주 두 마리가 이 위권 접전을 펼쳐나갑니다. 칠 번 마이웨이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삼 번 육 번 순이었습니다. 칠 번 마이웨이와 삼 번 백두보이, 육 번 아르고 공주까지 세 마리 앞섰던 천이백 미터 이세마들의 루키 투경주. 서울의 이경주 결국 초반부터 승기를 잡았던 칠 번 마이웨이가 마지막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다른 말들과의 격차를 벌.